마세요. 때리지 마세요. 경찰관 때리시면 안 됩니다. 좀 자주 찍으세요. 이쪽 좀 좀. 경찰관 때리지 마세요.
아니 어디 때렸다는 어디 때렸다는 거야? 어디 때렸다는 거야? 줘봐야 마이크 줘봐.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예요? 언제 때렸어 언제? 웃기는 게
경찰관 때리지 마세요.
웃기는 게 웃기지 마세요. 아니 지금 저 이것도 복역이에요. 이거 다 찍어. 다 문자를 드러내고 이게 복역이라고.
경찰관 때리지 말라고 제발. 방송집행이 때리지 말라고.
당신이 하는 게 복역이야. 당신이 하는 게 복역이야.
사다리 발로.
당신이 하는 게 복역이라고. 지금 뭐 하는 거야?
경찰 때리지 마요.
민주는 지금 뭐 하는 거야?
안 돼요. 방송집행 때리지 말라고.
당신이 하는 게 복역이라고!
경찰 때리지 말라고.
복역이라고! 당신들이 하는 게 복역이야! 웃기고 자빠졌네, 복역이 진짜.
경찰 때리면 어떡해. 다시 또 또
누구세요? 직위가 어떻게 되시냐고!
경찰관 폭행하지 마십시오.
폭행이라니!
경찰관 폭행하지 마십시오. 지금까지 폭행한 거 다 찍었습니다.
경찰이 막
아, 씨.
주먹을 때리지 마시고요. 휠체어를 밀지 마세요.
누가 주먹으로 때려, 누가 주먹으로 때려, 누가!
우리 아까 다 찍었습니다. 나중에 다시, 나중에 다시 보여드릴게요.
아.
경찰관 주먹을 때리지 마십시오. 아까 다 촬영했습니다. 밀지 마세요.
아니 이렇게 방송하는 게 뭐 그렇게 지금 누가 들이대 누가 들이대 뭐 지금 어이가 어이가 없이 지금 이렇게 가까이 있는데 또 코로나에 더
밀지 마세요.
아니, 세종시 경찰들 웃기네.
위험해 더 위험해 지금 이렇게 화장실 가는 거만 막지 말라고 이렇게
이보세요. 사람이 건물에 들어가서 용물을 보겠다는데, 어, 지금 하지 말라고! 지금 하지 말라고!
이게 내 몸이야. 왜 던지냐고?
그리고 선생님, 아까 주먹을 때린 거 빨리 사과하세요.
아저씨 아저씨가 먼저 사과하셔야죠.
최소한 주먹 때리면 안 되죠. 이걸 사과하세요.
먼저 저 먼저 공무집행 방해라고 하고 화장실 가니까 못 가게 하고 또 사과부터 하셔야죠.
아, 주먹 때리고 사과하시라고요. 아니, 여기 이분이 이분을 주먹을 때렸습니다. 사과하시라고요.
우리는 왜 사과를 안 해요?
아, 주먹을 때렸다, 주먹으로. 주먹을 때렸다고요.
이보! 본인이 먼저 사과하세요, 본인이!
됩니까, 안 됩니까?
본인이 먼저 사과하라고!
아니, 주먹을 때리면 돼요, 안 돼요?
주먹으로 누가 때려? 주먹으로 누가 때려?
때리면 돼요, 안 돼요? 안 되죠?
주먹으로 뭐 누가 때렸어?
주먹 때리면 돼요, 안 돼요?
아, 누가 때렸어?
안 되죠?
왜 나한테 선택이야? 누구한테 가르쳐?
다, 다 해놓고
아, 누구한테 가르쳐, 지금?
무슨 사과를 해요?
경찰관을 주먹으로.